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존전에 우리를 깨우시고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루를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살기를 원하여 주님 존전에 이렇게 엎드려 싸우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말씀, 능력이 되는 말씀, 은혜가 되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덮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통하여 오늘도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영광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동안 무시하고 살았었습니다. 그러다가 많은 고난을 겪고 나라가 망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예수님 당시에는 율법주의가 만연하게 됩니다. 우상숭배도 하지 않지만 그러나 율법주의는 구원을 이루지 못한다는 사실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나라가 망했었고 그리고 또한 고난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율법을 지키는 것만이 우리의 생명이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율법의 생명을 걸고 그 대표적인 것이 주일 성수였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키지 못하면 그러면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율법 중에 하나라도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것이 있으면 그러면 율법 전체를 다 어긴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그러면 지킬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율법으로 구원을 얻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날 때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다 지키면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겠지만 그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일에 힘을 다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까지도 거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율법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차별합니다. 우리는 율법을 가진 민족이고 거룩한 백성인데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는 야만인들이다. 그래서 그들과 우리는 같을 수 없다.
그렇게 여겼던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신분 제도가 그렇게 철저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양반, 조상이 양반이다, 천민이다. 성씨가 보면은 뭐 성씨가 천민 성씨다, 뭐 양반 성씨다, 이런 거 따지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뭐 무슨 성씨는 상놈 성씨다, 천민 성씨다, 뭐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그런 성씨를 가진 친구들을 보면 그러면 좀 뭔가 신분이 낮은 우리나 뭔가 다른 그런 존재로 생각하기도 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주 어릴 때 이야기였던 것이죠. 그리고 집안에서도 어른들이 그랬었습니다. 저 집은 누구 집 머슴 출신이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안 어른들 보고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반말을 하기도 하는 것을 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신분 제도가 우리나라는 철저했었고 그 신분 제도로 말미암아 복음이 들어왔을 때도 양반이 예배 드리는 장소에 감히 상놈이 들어온다든지 천민이 들어온다든지 그러면 교회 안에서 멍석말이를 할 정도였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런데 세상에서 사람이 만든 그 신분 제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질서 가운데서도 멍석말이를 시키고 사람을 차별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양반들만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 아니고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모릅니다. 그 전란이라는 영화가 요즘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상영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전란이라는 영화에서도 보면 그 천민, 원래는 상민이었다가, 그러니까 평민이었다가 이제 집안이 가난해서 종으로 팔려서 그 종이 천민이 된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개만도 못한 취급을 받습니다. 개는 가까이 하고 친밀하게 지낼 수 있지만 그러나 천민과는 가까이 할 수 없다는 것이 그 당시 양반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개는 가까이 하지 않소? 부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부인이 하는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개는 기르는 것이고 종은 부리는 것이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종을 개만도 못한 존재로 이렇게 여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차별이 극심했던 역사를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성경 안에서 유대인들은 이렇게 차별이 심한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무엇이 우리를 차별하게 만듭니까? 어떤 신분이 우리를 차별하게 만듭니까? 교회 안에서 직분이 우리를 차별하게 만듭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사회적 지위와 명예와 체면이 우리를 차별하게 만듭니까? 그런 차별을 우리는 극복해야만 합니다. 어떤 교회는 그 교회의 차관 출신이 주차 정리하고 있는 것을 자랑거리로 삼는 그런 교회를 본 적이 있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교회 안에서 누구든지 봉사할 수 있고 봉사하는 일은 누구든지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봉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차관 출신이 그렇게 주차 관리를 하는 그런 봉사를 하는 것은 그것은 자랑스러운 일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사회적인 지위와 명예와 체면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렇게 봉사하는 지위 높은 사람들을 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하나여야 합니다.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물론 능력에 따라서 우리가 다른 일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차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아는 어떤 교회 목사님 교회는 판사 출신이, 판사가 현직 부장 판사가 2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또 다른 판사를 이렇게 전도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판사가 뭐 3명이 됐는지 4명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데 그 판사, 그 부장 판사인 분들이 교회 안에서 주방 봉사 또는 주일학교, 찬양대 이런 봉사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앞장서서 섬기는 일을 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그런 분란이 없어지더라는 것이죠. 우리 집 아이는 똑똑해서 서울대학교 들어갔어 라든지, 뭐 우리 집은 누구는 돈을 많이 벌었다든지, 뭐 이런 자랑하는, 자기를 과시하고 자랑하는 모습이 싹 사라지고 다 낮아지고 겸손해지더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부장판사가 된 분들이 누구보다도 솔선수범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봉사하니까 자기들은 거기에 비해서 내세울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 앞에서 뭔가를 내세우는 것은 그야말로 <laughs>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다는 옛날 말이 있었는데요. 그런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그런 처지가 되기 때문에 아무도 자랑하지 않고 교회가 평안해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신분이 높은 사람은 높은 대로, 낮은 사람은 낮은 대로 역할은 달라질 수 있지만, 그러나 신분이 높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렇게 낮은 일, 천한 일을 통해서 큰 영향을 끼칠 수 있고, 그리고 낮은 사람들이 또한 그 겸손한 위치에서 그 겸손을 유지할 때에 우리는 평화를 유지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회사에서 다들 열심히 일하는데 별로 업무 실적도 나지 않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침에 딱 출근하면 그 사람이 제일 먼저 와가지고 사무실을 청소하고 있었고, 그리고 또한 이제 직원들에게 커피 한 잔씩 이렇게 먼저 태워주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일을 직원들은 다 너무나 당연한 듯이 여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떤 일이 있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사라졌을 때에 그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를 직원들 모두가 다 인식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분이 참 큰 일을 하고 있었구나. 참 많은 일을 하고 있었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표시가 나든 표시가 나지 않든 최선을 다하는, 그리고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자리에 있을 때에 우리는 아름다운 존재가 됩니다. 세상을 이기는 존재가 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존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이고 지극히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이렇게 지극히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로서 우리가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방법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말씀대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고 말씀대로 변화되어져 가는 그 모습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coughs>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겸손하셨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으로 나셨으니 라고 이렇게 우리가 빌립보서 2장 6절 말씀을 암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으로 나셨는데 사람 중에서 하나님이 사람으로 나시는 것만 해도 얼마나 자기를 비하시키시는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낮아지시는데, 그런데 사람으로서도 그냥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말구유에 나셨습니다. 어느 누구도 말 구유에 날 만큼 형편이 어려운 사람은 그렇게 흔치 않을 것입니다. 지극히 낮고 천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런 처지에서 이렇게 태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나셨습니다. 그렇게 나신 이유가 뭐냐면 누구든지 예수님이 너무 높으셔서 우리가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할 수 없도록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낮아지셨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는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지극히 크신 영광스러운 일을, 은혜를 우리에게 끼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낮아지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낮아져야 하느냐 하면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고 천시하지 않기 위하여, 무시하지 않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낮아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높아지는 순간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게 됩니다. 낮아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그 크신 그 은혜를 받아서 작은 예수, 작은 사명자로서 그렇게 이 땅을 겸손하게 섬기는 일을 통하여 복음을 전파하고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